안녕하세요. 최유후입니다. 오늘은 흠심메트로 다시 하겠습니다. 시작 버튼 누르고 아래쪽으로 서울역까지, 서울역 조금 더 안양까지 나왔습니다. 오늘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은 안 나오네요. 광명. 광명은 오늘은 마지막 아니고 오늘은 흠심메트로 연습을 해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 아구. 이거는 연습을 해봤어요. 소를 한, 한번 해볼까요? 저거를? 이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기는 지난 시간이 저거 똑같습니다. 아, 문 닫히나 문 안 닫히나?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거 한번 볼게요.
우리 열차는 신창, 신창 가는 급행열차로 금천구청, 안양, 군포, 의왕, 성균관대, 수원, 병점, 오산, 서정리, 평택, 성환역에만 정차하고 두정역부터 신창역까지는 모든 역에 정차합니다.
우와! 너무 멋지고 여기는 앞에 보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과연 안양까지 갈 수 있을까요? 아, 잘 몰라겠네. 여기는 잘 못 짓다고 합니다. 우와, 여기 아래쪽을 볼 수 있습니다.
This express train is bound for Sinchang.
문을 어떻게, 어떻게 찾아요?
Sinchang.
문을 어떻게 찾는지 모르겠어요.
This train stops only at some stations. Please check your destination.
여기는 빨간불에서 지나고 여기는 표지, 표지판 저거 있잖아요.
Thank you.
저거 저거요 보이는데 우와, 여기는 배전판 이걸 방금도 돼야 하나? 이거를 잘 모르겠네요. 어, 문 닫혔다. 출발할게요, 여러분. 어, 이거 똑같아요. 마이크 이쪽으로 당기고 어, 어떻게 출발했지? 먼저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면 당겨집니다. 이거를 잡고 이렇게 당겨야겠네요. 어, 어, 비상제동 걸렸다고? 아, 이렇게 하라고. 비상제동 걸렸네요. 어, 어떻게 출발하는 건가? 어, 비상제동 걸릴 수 있어요? 어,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상제동 걸릴 수 있습니다. 어, 삼, 이, 일, 둘림 됐고, 이렇게 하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후! 티케 빨키, 우와, 진짜 멋있다고 합니다. 우리 좀 빨리 가볼까요? 빨리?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빨리 보고 싶어서 오늘은 길잡이와 함께 빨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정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빨리빨리 안전운전해야 돼요.
오늘은 안전운전하게 안전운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좀 영상이 길었죠? 오늘 좀 빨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엄청 빠르다. 진짜 빨리 하겠습니다. 여기 백 킬로미터 정도만. 백십일 킬로미터 출발하자. 여기 남영역이네요. 내가 엄청 빨리 니까 오늘은 진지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줄여 아나? 이렇게 줄여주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한번 아나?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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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줄여하나 봐요, 여러분. 어? 사십오 킬로미터다. 어, 괜찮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아, 됐다. 안 돼! 어? 됐다. 다행이다. 다, 다행이십니다. 어, 여기, 여기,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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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여기를 줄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나? 여기를 이렇게 하나 봐요, 여러분. 여기는 천천히 줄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는 한강을 너무 멋집니다. 오, 조금만 한번 내가 아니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영등포역이네요. 어? 다음은 역이라고? 신나다. 여기는, <clears throat> 여기는 앞잡이가 엄청 무슨 일이 생겨도 합니다. 우와, 스크린도 엄청 똑같아. 여기는 잘 똑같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용, 용산에 가봤나요? 우와, 기차다. 한국처럼 똑같아. 우와, 여기는 너무 멋집니다. 어쨌든 빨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갈 수 있을까요, 과연? 우리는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왜 안 되지? 됐다! 이렇게 빨리빨리 갈 수 있군요. 오늘은 마지막 아니, 아닙니다. 마지막. 오늘 와블리라. 어? 이거 뭐야? 사십오 킬로미터라고? 아, 왜 줄어는 거야?
다 아깝다. 기설젠도 또 걸렸네. 아, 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어, 다시 해야지 뭐. 어, 이렇게 맞춰 하나? 이렇게 됐고, 이렇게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잘 멈추는 거야. 어, 모르겠어요. 저는 모르겠으니까 여기는 잘해 봅시다. 출발! 여기는 엄청 멋집니다. 아, 시끄러운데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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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십육 킬로미터구나. 십육 킬로미터네요, 여러분. 어, 빨리 좀 가고 싶다. 빨리 좀 가고 싶네요. 여기는 빨리빨리. 아, 빨리빨리 가서도 좋겠다. 여기는 갈, 가야 하고, 빨리 가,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갈 수 있을까요? 됐다! 어? 뭐야? 또, 또, 또라고? 안 돼. 출발하자고. 아, 다시요, 다시요. 아, 한강을 지나고구나. 한강이 지날 수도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어떡하나? 아, 어쨌든 낙자비가 안 보이니까 천천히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한강을 지날 건데 오늘은 한강을 지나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 해야겠죠? 안전운전 할 건데 천천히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여기는 한강입니다. 여기는 조금만 빨리 갈 수 있겠다. 빨리빨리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손님을 해주고 여기는 사십이 킬로미터, 사십삼 킬로미터, 사십사 킬로미터. 우와, 너무 멋져요. 우와, 여기 한강 같아. 아, 여기는 잘 몰라서 죄송합니다. 우와, 어, 빨리 갈 수 있어요? 빨리 갈 수 있어요? 빨리 갈 수 있어요? 일단 해보자. 오, 빨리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됐다! 출발하자! 출발! 여기는 지났던 거예요. 우와, 우리는 빨리빨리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빨리빨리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우, 꽃이다! 여러분, 꽃이네요. 여기는 무화호 지나고 있습니다. 무화호.
타본, 타본 적 있어요? 우리는 빨리빨리 가야 하니까 오늘은 백십 킬로미터 정도만 가겠습니다. 여러분 말대로. 우와, 여기는, 우와, 여기는 노량진역이에요. 여기는 노량진역이다. 여기는 호수가 없군요. 오늘은 빨리빨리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길지 않게 오늘은 빨리빨리 가고 있습니다. 우후, 재밌다. 재미있겠습니다. 여기는 대방이랑 신길 지나고, 지나고 있습니다. 우와, 여기는 백십삼 킬로미터. 오늘은 한강이 엄청 멋지다고요. 내가 한강을 가봤는데 배를 타고 한다고 합니다. 우와, 너무 멋있고, 우와, 여기는 진짜 멋집니다. 출발하자! 출발하자! 여기는 잘 출발해야겠네요. 출발하자! 백십칠 킬로미터. 우와, 여기는 기차길이네요. 우와, 내가 기차 속을 지나간다고? 안 돼! 여기는 백십구 킬로미터 정도 있나? 여기는 꽉 잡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꽉 잡아야 하는데, 오호, 너무 재밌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주는 거 아니야? 여기 둘러볼게요, 여러분. 오, 여기 괜찮겠, 괜찮겠어요, 여러분? 오, 팔십 킬로미터 가면 되겠나? 어, 조금만 더 줄여볼게요. 줄여야 잠깐 보여드려 하겠습니다. 여기는 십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정도만 가야겠어요. 우와, 윤토포 너무 멋지다. 여기는 다음은 금천구청역이에요. 우와, 금천구청 언제가 가나, 언제 가는지 모르겠어요. 우와, 금천구청에 너무 멋지고, 우와, 중심을 잘해야 합니다. 나는 천천히 가고 있는데, 나는 천천히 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그래하고 안전운전 해야겠어요. 우와, 여기는 흠심메트로 전기줄이 너무 있습니다. 오, 여기는 기차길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사십육 킬로미터? 사십구 킬로미터? 조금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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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잘 출발해야겠네. 와, 여기는 너무 지났다고 합니다. 우후, 아, 낙점이 나랑 똑같네? 똑같아 봅니다. 와후, 너무 멋지다. 오, 좋아야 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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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여기는 좋아합니다. 여기는 사십사 킬로미터. 여기는 잘, 잘해 봐야 돼요. 여기는 해야 하니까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알고 있으니까 알아볼게요, 여러분. 나무가 한국처럼 생겼어요. 여기 위에서 자동차가 다니고 있습니다. 나도 차 보고 싶다. 차를 보고 싶네요. 여기 마음대로 가야 하니까 어쨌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구청구청에 여기는 멋집니다. 우와! 삼십칠 킬로미터? 우와! 여기는 구청구청에 너무 멋지다고 합니다. 여기는 기차길 서울로 세야 해야겠어요, 여러분? 해야 하니까 조금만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너무 멋집니다. 우와, 구청구청에 여기는 나는 천천히 가고 있는데 여기는 어쨌든 천천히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우와, 여기는 구로역에서 멈췄잖아요. 우와, 여기는 멋지는데 우와, 이것은 이거 보러 가겠습니다. 어? 여러분, 차 있어요, 차! 우와, 차다! 어? 지나가버렸네. 여러분, 차가 보셨나요? 어, 차가 있었네. 여러분, 차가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안 잡으면 열차가 멈춥니다. 오호, 이거를 잘 잡아야 하구나. 나도 차 보고 싶다. 차 보고 싶네요, 여러분. 우와, 빨리빨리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 할게요, 여러분. 우와, 여기는 잘 빨리빨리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기는 너무 멋져요. 여기는 가면을 오래오래 만들고 있대요. 오늘 윤우랑 한개랑 우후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자! 출발하자! 여기는, 여기는 출발을 해나봐요. 오, 백 킬로미터 전도방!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오, 오, 삼 킬로미터. 여기는 우리는 빨리빨리 가도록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하겠습니다. 밥을 너무, 너무 먹어서 그런가요? 여기는 차가 달리잖아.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는 방송가 왜 말하는 거지? 이유를 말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어, 조금만 줄으면 좋겠다. 조금만 줄으면 좋겠네요. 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비상제동 걸리면 돼요? 비상제동 걸리도 되고 괜찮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는 차가 다니잖아. 오, 움직이는 차. 여기는, 오, 여기는 칠십육 킬로미터 정도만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기는 케이티엑스가 지나간다고 합니다. 우와, 나도 케이티엑스 운전하고 싶다. 하우스? 왜? 여기는 하우스인가봐요, 하우스. 여기는 지하철이니까 하우스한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너무 해보도록 한대요. 여기는 워시합니다. 오션, 오션을 A, B, C, D, 두, 쓰리 이렇게를 합니다. 여기는 차에 들여놓고 A 한다고 합니다. 여기는 지하철 너무 건물 너무 멋집니다. 나 건물 사람의 사람, 사람이 되면 좋겠다. 내가 지하철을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오늘은 지하철을 운전해 봅니다. 우후, 너무 천천히 가요, 여러분. 여기는 천천히 가야 하니까, 우와, 여기는 여러분 한 개 운전해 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 이렇게 하면 모르겠어요. 여기 세우고 제가 알려드려, 어, 알려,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모르는 사람은 여기, 여기는 따라가면 안 됩니다.
우와, 여기는 우와, 지하철이 너무 멋져요. 여기는 잘 줄어들어 하겠습니다. 여기는 잘 줄어놓고 여기는 잘 줄어넣습니다.
이번 역은 금천구청, 금천구청역입니다.
여기 넘어가지 않게 넘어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출발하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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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에이치티엑스 광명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열차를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출발! 출발하자. 여기도 차가, 차가 다닌다.
This stop is Geumcheon-gu Office.
나도 차 운전해 보고, 보고 싶다. 세상에 볼 수가 없습니다.
Geumcheon-gu Office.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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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The station number is P one four four.
아, 여기는, 여기는 가야 하나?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train bound for H T X Gwangmyeong.
어, 여기 출발! 출발해 보야 합니다. 여기는 금천구청 열차를 탑승해야 하나봐요. 여기는 조그만 게 줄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첨차
여기는 잘 이, 비, 여기는 잘 줄어야겠죠? 여기는 잘 줄어야 돼요. 금천구청역이다. 여기도 금천구청역이네요. 내가 스, 스크린도가 여, 여기를 지나타고 갑니다.
이번 역은 첨차역입니다.
조그만 한 개 줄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한 개 줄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여기는, 여기는 팔 킬로미터 정도, 정도만 안 돼. 어, 아깝는데요, 여러분. 여기는 가야 하니까 조금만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첨차역입니다.
여기는 잘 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어우, 살았다. 여러분 진짜 살았습니다. 어우, 다음은 안양역이네요. 내가 지나쳐서 죄송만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자꾸 다음은 안양역이네요. 문이 닫혔지? 어, 닫혔다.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마이크가 소리가 안 들려서 그랬나봐요. 여기는 앞으로 가지. 이거를 이렇게 당기고 하, 하겠습니다. 출발! 다음은 안양역이다. 안양역입니다. 출발하자!
여기는 삼십 킬로미터 정도만 가야겠어요. 여기는 광명까지 광명을 나와야 돼요. 우리는 아양역을 나왔잖아요. 오, 내가 너무 행복하니까 오늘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티에스 지나고 여기는 터널 좀 볼게요. 터널. 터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 보고 있지? 우와! 여기는 진짜 터널 지났다고 합니다. 우와, 보고 싶다. 나도 지하철 터널 지나가면 좋겠다. 여기는 광명을 셀 수 있는데, 아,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빨리 갈게요. 출발하자! 출발하자! 출발이에요, 여러분. 우와, 광명역을 멋집니다. 우와, 십 킬로미터만 천천히 해야, 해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고속도로가 지나가네요. 안녕, 다리야. 내일 보자. 다리를 이상했어요. 인사를 했는데, 우와, 여기는 차가 이상하다네요. 여기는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무슨 역이지? 여기 궁금하다. 여기는 무슨 역인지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오, 여기는 교라역 있어요. 오, 이거 통과하는 거 아니야? 이거 통과하는 거 아니에요. 아양하고 너무 크니까 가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 이거를 제일 맞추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너무 멋지다고 합니다. 야호! 여기 진짜 멋집니다. 우와, 여러분이 함께 오늘은 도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앞에 잘 보고 줘야 합니다. 이거를 실수하지 않게 우리는 줘야, 줘야 하겠어요. 우와, 여기는, 여기는 무슨 역이나 궁금해요. 우와, 여기는 막혀있고 진짜 막혀있다고 합니다. 여기는 차에 잘 출발해 봅니다. 우와, 여기는 너무 해보도록 합니다. 여기는 아양역이 아니야? 아양역이지 않아요? 여기는 아양역이니까 오늘의 아파트가 여기는 지하철이 있다고 합니다. 아, 왜 이렇게 손이 아프지? 아, 왜 이렇게 조금만 참아. 이제 다 왔어. 얘는 해보도록 해야 하세요. 아, 왜 이렇게 안 들어졌나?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는 잘 아니까 어, 이거를 잘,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는 다음은 아양역이고, 어? 저기 아양역이다. 저기 보이세요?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입니다. 여기는 아양역 있는데, 우와, 여기는 축하해 보시고 오늘은 줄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여기는 잘 줄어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우와, 여기는 아양역을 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아양역을 다 왔다, 다 왔다.
여기서부터는 절연 구간입니다.
우와, 무궁하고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여기고, 여기는 길이, 여기는 줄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 여러분, 우리 열차에는 분홍색 임산부 배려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초기 임산부도 이용할 수 있도록 자리를 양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아양역 아니지? 여기는 줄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안양, 안양역입니다.
여기는 이상으로 줄여볼게요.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Anyang.
우와, 여기는, 여기는 사이고, 여기는 줄여도록 하겠습니다.
Anyang. The station number is P one four seven. The doors are on your left.
여기는 잘 줄여보고, 우와, 이거를 잘 보고 줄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이거를 잘 줄여보시고, 이거를 줄여도록 할게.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여기는 줄여야 돼요. 우후, 여기는 잘 줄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역은 청차역입니다.
어, 여기는 아니, 아닐까? 됐다! <laughs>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맞았, 마, 마, 많이 마셨고, 오늘은 여기까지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아.